지금 한창 지금 도량에는 오색이 영롱한 등이 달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주 백송 쪽에는 등이 덜 달렸지만 대웅전 앞마당부터 시작해서 탑 주위는 지금 달고 있습니다. 다들 이제 붉은 등만 원해가지고 금년엔 붉은 등으로 다 달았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등이라고 하는 것은 오색의 각자의 의미가 다 있습니다. 남색은 남색대로, 보라는 보라대로, 초록은 초록대로, 흰색은 흰색대로, 분홍은 분홍대로의 등에 왜 등을 켜야 되는 것이라고 하는 의미가 부여되어 있는데, 우리 스님들은 그걸 잘 모르시니까 아, 그냥 눈에 확 띄니까 붉은 것만 좋구나 싶어서 붉은 데만 이렇게 등을 답니다. 요 마당에 보면 안 달린 데가 많네. 노란 등도 안 달리고 초록도 안 달린 데가 있고, 예, 하다 하다 안 되면 달겠지 이제. 자, 등은 무명을 밝히고 망상과 번뇌, 힘듦과 어려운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불을 밝힙니다. 캄캄한 밤에 전등이나 불이 없으면 길을 가다가 돌뿌리에 부닥쳐서 넘어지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겠지요. 그러나 불이 딱 있으면 넘어지지 않고 다치지 않습니다. 그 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켜는 그 등불로 인해서 내가 가는 그 인생과 앞길이 환하게 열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의미로 1년에 한 번씩 우리는 등을 켜고 법당에 인등을 밝히며 늘 1년 내내 인생 살면서 가정이 편안하고 행복하고 늘 불이 밝은 것처럼 환한 가정과 여러분들 가족이 되시기 위해서 불을 밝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캄캄한 동굴에 불이 없다면 동굴을 가다가 머리도 부닥치겠죠. 어디 가는지 몰라서. 그러나 촛불 하나를 딱 켜게 되면 동굴 안이 환하게 됩니다. 저 켜있는 촛불 하나가 그 정도로 소중하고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불이라는 것은.
그래서 힘듦과 어려움을 밝혀나가는 것이 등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남색은 왜 남색 등을 켜야 되는 것인지. 남색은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부처님의 법을 구하고 살아가는 힘의 의미, 지혜를 뜻합니다. 지혜를 뜻, 남색은 지혜. 아이들이 지혜가 있으면 공부가 잘하겠죠. 지혜가 머리에 확 늘리면 아이들이 얼마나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혜가 없으면 우매하고 사물을 바라볼 줄 못하고 남을 이해하지 못하고 다독거리지 못하고 안아주지 못하고 함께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웃고 우는 것이 없어집니다. 삭막하게 됩니다. 지혜가 있으면 다 안아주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슬퍼하고 옆에 도반이 힘들고 어려우면 함께 눈물을 흘릴 줄 아는 그 지혜가 있으면 기도 성취도 좋겠죠. 그래서 남색은 지혜를 의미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좋죠. 남색등이 굉장히 좋은 의미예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붉은색, 적색, 자비와 정진의 등불을 의미하는 겁니다. 붉은색을 켜는 마음은 자비스러움이 가득 차야 돼. 자비는 사랑이죠. 이웃이 힘들고 어려운 모습을 보면 도와줄 줄 아는 마음이 일어나야 되고, 옆에 도반이 슬프면 함께 등 두드려주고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자비의 마음이 일어나야 되고, 성냄과 욕심 마음에서 달아나야 되고, 이런 생각과 마음으로 적색등을 켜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 조계사 신도들은 자비가 넘치니까 마당에 붉은색만 있어. 너무 넘쳐. 이제 적색등 의미를 아시겠죠? 예. 기도하러 와서 법당에서 옆에 있는 도반이 얼굴이 우울하면 왜 얼굴이 우울해? 걱정이 있어? 괜찮아. 기도 열심히 하면 괜찮을 거야. 뚱 토닥토닥 두드려주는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자비심이라.
자, 초록등이 지금 안 달아서 금년에 한 줄만 달았어. 초록은 생명을 의미하다. 생명. 굉장히 중요합니다. 긴 겨울날 땅속에서 그 언 땅을 비집고 올라오려고 애를 쓰는 그 파란색 촉이 봄이 되면 땅을 비집고 새싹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엄청나죠? 초록은 생명을 의미합니다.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살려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건강이 최고죠. 건강이 나쁘면 자기 생을 다하지 못하고 부처님 나라로 가버려. 생명, 목숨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초록은 생명을 의미한다. 그리고 보면 아, 초록등도 괜찮죠? 내일은 또 초록만 달아야 되려나 모르겠네. 초록등. 자, 노란색은 영가등이라고 안 달더라고요. 또 보니까 초록은 영가등이 아닙니다. 영가등은 빨간 데 달아도 괜찮아. 꼭 흰 등 노란 등만 다는 것이 아니고. 자, 노란색은 번영과 신성을 의미한대. 번영과 신성. 부처님 옷 색깔이에요. 황금 빛이 나는 겁니다. 번영하고 신성스럽고 부처님의 몸 색깔이니까 노란색이 굉장히 좋겠죠. 더 좋은 게 어디 있어? 오색이 영롱한 빛이 꽉 광채가 나는데, 여러분들 인생, 여러분 가정에 오색의 영롱한 빛이 쫙 앞길을 열어주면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잖아요. 그리고 보면 아, 노란색도 괜찮잖아, 그죠? 예, 네, 괜찮습니다. 분홍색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연꽃을 의미하지요. 연꽃을 의미합니다. 더러운 곳에도 피어나도 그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정말로 깨끗한 그 연꽃, 분홍색입니다.
흰 등은 깨끗한 마음을 뜻하죠. 흰색은 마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온갖 악업과 번뇌를 없앤 청정한 지혜의 등이 바로 흰 등이지요. 흔히들 흰 등은 영가등이라고 합니다. 자, 모든 악업과 고통과 갈등, 번민이 끊어진 상태가 열반이라 그러죠. 열반적정. 영가들은 제가 언젠가도 설명을 했는데 딱 이렇게 있으면 강이 하나가 있으면 이쪽은 중생들이 사는 세계. 중생들이 사는 세계는 나고 죽음이 있고 슬픔과 괴로움이 있고 미움과 질투와 시기와 고통과 갈등, 번민, 아픔, 이것이 우리 중생들이 사는 세계라고 그랬죠. 우리 중생들이 사는 세계. 복잡한 세계예요. 보면 중생들이 사는 세계는. 예. 그러나 저 언덕은 슬픔도 끊어지고 괴로움도 끊어지고 고통과 갈등도 끊어지고 나고 죽음도 끊어진 영원한 세계, 열반적정의 세계가 저 언덕이라. 그래서 반야심경에 보면 마하는 크다는 소리죠. 반야는 지혜를 뜻하고 바라미타는 저 언덕이라는 소리입니다. 저 언덕에 건너가는 경. 그래서 반야심경에 누구가 나오나요? 관자재 보살하고 또 누구 나와? 오이, 큰일 났네. 금방 했는데 반야심경 외웠는데. 관자재 보살의 깊은 반야 바라밀 때 행할 때 오니 공한 줄 비추어 보고 또 누구 나오잖아. 누구 한 사람 나오잖아. 누가? 사리자. 그 머릿속에 금방 생각이 안 나죠. 관자재 보살과 사리자가 관제는 선장이고 사리자는 차장, 그러니까 차장이라. 중생들이 사는 세계에 배를 갖다 대놓고 저 건너가면 영원한 세계가 있다. 슬픔이 없고 괴로움이 없고 나고 죽음이 없고 아픔이 없는 세계다. 야, 우리 가자 하고 막 타라고 하니까 강에 빠져 죽을까 봐 아무도 안 타. 예. 그러니까 가진 법문을 다 하게 되고 오온이 어떻고 색성향미 촉법이 어떻고 오 좋은 세계네 하니까 가득 타는 거예요. 가득 타니까 기분이 좋지 이제. 그러니까 간자재 보살과 사리자가 노래를 하기 시작합니다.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저 언덕 어서 가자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 성아재 모지 사바 노래를 하면서 기분 좋게 건너가는, 바로 저 언덕이 열반적정의 극락세계도 되고 피안의 세계입니다. 영가는 모든 것이 끊어진 상태죠. 정말로 깨끗한 상태로 저 건너에 가니까 영가등은 흰 등을 상징해서 영가등을 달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붉은 등이 많기 때문에 큰 걱정은 <laughs> 없는 것 같습니다. 없는데 혹 남색과 적색, 초록, 노랑, 분홍, 흰색 등은 이런 의미가 있구나 하고 알고 계시면 노랑색도 달 수 있고 초록색도 달 수 있고 남색도 달고 분홍과 적색도 달 수 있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이 색 단다고 나쁜 것이 아니고, 그죠? 노란색은 부처님 색깔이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서 오방색 5가지 색깔이 이 색 저색이 등에 달아서 좋고 나쁨이 없고 다 똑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등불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씩 밝히면 됩니다. 부처님 오신 날만 불을 밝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왼쪽 가슴이나 오른쪽 가슴에도 불을 하나씩 늘 밝히고 있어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 가는 길이 환하게 변합니다. 아셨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앞에 가면 불교용품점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보면 연등을 만드는 철사도 있어. 그리고 흰 종이도 팔아. 연잎도 팔아. 그걸 등을 한 개에 그건 뭐 한 몇천 원 안 할 것 같아요. 그죠? 많이 줘야 10,000원 정도 할 거라. 하나씩 사가지고 집에 가셔가지고, 야, 오늘은 우리 등 만들어 보자. 아들, 손자, 며느리, 아들 다 불러 앉혀놓고 저녁 먹고 예쁘게 등을 만드세요. 아이들은 등 만들기 굉장히 좋아합니다. 연꽃도 비비고. 그래서 거기다가 전구를 넣어가지고 아파트 같으면 베란다에다가 탁 내걸고, 단독주택 같으면 들어가는 입구 대문에다가 딱 하나 거세요. 아파트 단지의 불자가 등 하나씩만 베란다에 내걸면 아파트 전체가 불바다 될 것 같아. 얼마나 보기 좋을까. 그죠? 조계사 그 운동을 해야 되는데, 언젠가 한 3, 4년 전에 마당에다 등을 갖다 놓고 하나씩 가져갔어. 가져가긴 했는데 제가 축원카드 강남 현대아파트 축원카드를 주소를 다 찾아가지고 가서 한번 보니까 딱 3개 걸렸더라고요. 3개. 가져간 건 무지 많이 가져갔는데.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 절에도 등을 달고 여러분들이 가족과 함께 예쁘게 만들어서 아파트는 베란다에, 단독주택은 들어가는 현관 밖에 대문 있는 데다 탁 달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차를 타고 지나가는 분들이 얼마나 기분 좋겠습니까? 네. 올들 하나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인증 사진 딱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laughs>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불자들이 조계사에서 집에 등달기 운동을 캠페인으로 자꾸 좀 확산시켜 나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전국의 불자들이 집에 하나씩 불을 밝히면 강남이나 아파트 단지 불자들 완전히 그냥 막 굉장히 불바다가 될 겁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그리고 초등학생들이 있으면, 손자, 손녀가 있으면 부처님 오신 날 선물 좀 예쁘게 사가지고 하나씩 애들 선물 줬으면 좋겠어. 크리스마스는 선물을 주는데 부처님 오신 날은 아무도 안 줘.
부처님 오신 날은 기다리지 않고 크리스마스만 기다려보면 애들이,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자, 오늘부터 부처님 오신 날 손자, 손녀들 선물 주기 <laughs> 운동, 그리고 부처님 오신 날 가족이 외식하고, 부처님 오신 날 가족 아이들 다 데리고 절에 오기 운동, 이런 걸 좀 벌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오신 분들은 마당에 계신 분들 아셨죠? 예. <laughs> 늘 박수는 잘 쳐보면. 그런데 이게 <laughs> 실천에 옮겨야 되는데 이것이 아닙니다. 금년부터는 집에 등달기 운동을 조계사가 먼저 확산해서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오신 날 손자, 손녀들에게 예쁜 선물 하나씩 주기 운동. 그러면 아, 부처님 오신 날도 선물을 주는구나 하면 애들이 부처님 오신 날만 기다리는 겁니다. 아셨죠? 자, 오늘 기도한 공덕으로 여러분과 늘 행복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두 눈을 감고 합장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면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시방세계에 한량없는 불법성 삼보님께 치심으로 참회하며 조계사 신도들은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치심으로 목숨 바쳐 참회합니다. 제가 기억나지 않는 오랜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무명의 구름에 가리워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었던 탓으로 저지른 모든 잘못을 <clears throat> 조계사 신도들은 치심으로 참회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을 스스로 지어받은 응과 응보의 법칙을 깨달지 못하고 남을 원망하고 탓하며 바르게 살지 못했나이다. 이제 제가 부처님의 정법을 의지하오니 무거운 업보의 짐을 훌훌 벗어버리고 조계사 부처님의 품 안에 밝은 지혜의 빛이 되도록 굽어 살펴 주옵소서. <clears throat> 오늘 신중기도 회향 조계사 청정도량에서 기도 바른 제자 조계사 신도들은 일심으로 부처님께 공양 올리옵고 기도드리옵니다. 저희 가족과 일가 친척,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신중기도 회향 공덕으로 오랜 세월 지은 죄업 소멸하고 몸과 마음이 날로 청정해지고 건강하고 복덕이 늘어나게 하소서. 부처님, 부처님, 부처님. 제가 이제 복을 비는 기도가 아니라 복을 스스로 짓는 기도를 하며 나와 남이 다 같이 잘 살도록 기도하고 부처님께 감사하고 아내와 남편에게 감사하고 자녀에게 사랑으로 가르치며 일가 친척과 나를 아는 모든 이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3일 신중기도 회향을 하오니 저희 가족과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온갖 병고 액난에서 벗어나 만나는 사람마다 착한 뜻 행하며 하는 일마다 순조롭고 하고자 하는 일들은 막힘이 없고 가는 곳마다 좋은 일들이 성취되길 간절히 발원하옵니다. 부처님의 크신 원력으로 저희들 인연 닿는 모든 영가들이 오늘 올리는 신중 3일 기도 회향 공덕으로 미혹에서 벗어나 한 생각 홀연히 돌이켜 극락왕생하소서. 저희 가족을 지켜주소서. 조계사 3일 신중기도 회향 동참 신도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성불하십시오.